에어로타운 오늘 AS 왔고요. 부동액 교체 및 LED바 교체하셨습니다. 캠핑카 시대는 다양한 캠핑카를 만들고 있는데요. 카운티부터 45인승 버스까지 하고 있고, 이 차량은 에어로타운입니다. 에어로타운 보시면은 이렇게 편백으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. 욕실하고 모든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는 캠핑카고, 저 뒤쪽에는 침실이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. 이렇게 미닫이식으로 이렇게 침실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부부가 아기자기하게 은퇴하시고 캠핑하고 계십니다. 저 뒤쪽에 또 서랍장 열면 또 TV가 나오고 이렇게 암막으로 되어 있어서 아늑하게 캠핑 즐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노래방 기계 있고요. TV도 있고 욕실 이렇게 곰팡이 쓸지 않게 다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불을 안 켜서 어두워 보이는데요. 저 욕실이 불 켜면 밝고요. 이렇게 스피커하고 이렇게 풀옵션 당연히 구들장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캠핑카 제작되어 있고요. 상부장도 시간이 지나도 나무가 이렇게 뒤틀리지 않습니다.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.